오늘의 큐티 말씀은 호세아 사 장 일 절부터 십구 절입니다. 제목 무지와 고집, 패망의 이유. 먼저 앞뒤 문맥을 살펴보겠습니다. 호세아 이 장 후반부와 삼 장에서는 호세아를 버리고 떠났던 아내 고멜을 다시금 맞아들이라고 하십니다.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을 사랑하셨듯이 호세아에게도 동일하게 부정한 아내가 호세아를 자기 남편이라고 부르듯 이스라엘에게도 동일하게 바알의 이름을 다시는 부르지 못하게 할 것이며 안전하게 살 수 있도록 영원한 아내 자기 백성으로 맞아들이겠다고 하십니다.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말씀하시기를 이땅에는진실도없고 인애도없고 하나님을 아는 지식도 없다고 하십니다. 온갖 죄악과 더러움이 가득 차 있습니다. 백성들이 지식이 없어 망하듯 결국 이스라엘이 여호와의 제사장이 되지 못하게 하겠다고 하십니다. 음란한 영에 미혹되어 하나님을 따르지 않고 떠났던 이스라엘을 꾸짖으십니다. 북왕국 이스라엘은 행음하여도 남왕국 유다에게는 죄를 짓지 말라고 합니다. 북이스라엘을 고집이 센 암송아지에 비유하시면서 말을 듣지 않는다고 하십니다. 계속해서 음란한 삶을 살아가는 북이스라엘을 향하여 꾸짖으시고 심판하신다고 말씀하십니다. 문단을 나눠보겠습니다. 일 절부터 삼 절은 이스라엘 백성을 고발하다. 사 절부터 십 절은 이스라엘의 제사장을 고발하다. 십일 절부터 십사 절은 이방 제의에 참여함을 고발하다. 십오 절부터 십구 절은 음행과 완악함을 고발하다. 일 절에 보면 이스라엘 자손에게 여호와의 말씀을 들으라고 합니다. 여호와께서 논쟁을 하시는데 이땅에는진실도없고 인애도없고 하나님을 아는 지식도 없다고 하십니다. 이 절에 보면 호세아를 통해 이스라엘 백성들의 삶을 고발하는데 그들의 모습에 오직 저주와 속임과 살인과 도둑질과 간음뿐이라고 고소하십니다. 정말 포악하여 피가 피를 뒤이음 같이 그들의 삶은 엉망입니다. 일 절부터 삼 절 단락에 보면 하나님의 이름으로 예언자 호세아는 이스라엘을 고발합니다. 호세아는 백성의 죄를 하나하나씩 드러내는데 특히 이 절에서는 구체적으로 십계명과 관련해서 죄를 고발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런 죄의 근본은 무엇일까요? 바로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없다는 데서 출발합니다. 그러므로 라고 시작하는 삼 절에서 결론적으로 그 결과를 이야기합니다.
사 절에 보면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백성을 고발하시는데 성한 사람이 없을 정도로 엉망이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떤 사람이든 다투지 말고 책망하지 말라고 하십니다. 그런 이유는 백성들이 제사장과 다투는 자처럼 되었다고 하십니다. 내가 다투는 것은 너희 제사장들에게 대한 것임이라 번역할 수 있습니다. 오 절에 보면 어머니를 멸한다는 뜻은 소송을 하는 데 쓰는 히브리 문학의 양식으로 기록되었습니다. 참고할 성경 구절은 이사야 이십사 장 삼 절부터 육 절, 예레미야 십사 장, 아모스 사 장 육 절부터 구 절입니다. 이 구절에서 말하는 선지자들은 호세아 같은 참된 하나님의 일꾼을 가리키는 것이 아니라 성소 및 왕궁에 공식적으로 고용된 예언자들을 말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육 절에 보면 여호와께서 한탄하십니다. 자기 백성 곧 이스라엘 백성들이 지식이 없으므로 망한다고 하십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지식을 버렸다고 하는데 과연 이스라엘 백성들은 어떤 지식을 버렸을까요? 바로 여호와를 아는 지식을 버린 것입니다. 결국 하나님을 버린 것이 되어 하나님도 이스라엘이 제사장이 되지 못하게 하십니다. 사 절부터 육 절 단락에서 하나님이 말씀하시는데 그 관점을 내, 나 라는 단어를 씁니다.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없게 된 책임을 사 절에서 백성을 가르칠 임무를 맡은 제사장들에게 있다고 합니다. 칠 절에 보면 하나님을 떠난 백성들이 늘어날수록 이스라엘은 죄를 더 짓게 되고 이스라엘이 가져갈 영화, 영광이 변화되어 욕이 되게 하신다고 하십니다. 제사장들은 더 이상 하나님의 뜻을 묻지도 않고 습관적인 행동으로 직무를 수행할 뿐입니다. 팔 절에 보면 백성의 속죄 제물을 먹고 그 마음을 그들의 죄악에 둔다고 하십니다. 죄지은 사람들은 제대로 돕지 않고 속죄제물 가운데서 자기들에게 돌아오도록 율법을 정해놓은 몫에만 관심을 두는 것이 제사장들의 죄라고 합니다. 구 절부터 십 절에 보면 앞으로 백성이나 제사장이나 동일하다고 하십니다. 잘못된 행동으로 벌하신다고 경고하십니다. 그들이 먹어도 배부르지 않을 것이라고 하십니다. 하나님께서 축복하지 않으시면 내가 모은 재물이든 재산이든 명예든 아무짝에 쓸모없을 것입니다. 진정 하나님께서 함께 하셔야 우리에게 진정한 축복의 의미가 있는 것입니다. 여호와를 버리고 따르지 아니하였기 때문에 음행을 하여도 수요가 늘지 못한다고, 만족하지 못한다고 경고하고 있습니다. 십일 절에 보면 음행과 묵은 포도주와 새 포도주가 마음을 빼앗았다고 하십니다. 여호와 하나님으로부터 나의 마음을 빼앗은 것이 무엇인지 찾아봅시다. 이스라엘 사람들은 이방신을 따라가는 바람에 하나님의 마음을 빼앗겨 버린 것입니다.
십이 절에 보면 이스라엘 백성을 내 백성이라고 지속적으로 표현하고 있는데 하나님은 이스라엘의 죄악을 고발하시면서도 지속적으로 이들에게 관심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들의 하나님 여호와께 묻지 않고 나무에게 묻고 그 막대기는 그들에게 고하는데 말하는데 이렇게 된 것은 이스라엘 백성이 음란한 마음에 미혹되어 하나님을 버리고 음행하였기 때문이라고 하십니다. 사람들은 하나님의 가르침을 구하기보다 우상, 나무 앞에서 하나님의 말씀 묻습니다. 음란한 마음은 하나님을 배신하는 마음이고 바알 숭배는 다산 종교의식상의 성행위와 결부되어 있었으므로 음란을 글자 그대로 이해할 수 있습니다. 십삼 절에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우상을 섬기는 모습이 자세하게 기록되어 있는데 제사, 예배는 오직 지정된 한 곳 예루살렘에서만 하지만 이스라엘 사람들은 산 꼭대기에서 제사를 드렸습니다. 작은 산 위에서도 분향을 하고 나무 아래에서도 그렇게 하였는데 그런 이유는 바로 그 나무의 그늘이 좋았기 때문이라고 하였습니다. 정말 나무가 주는 그늘이 행복이었을까요? 다시 말해 이방신들이 주는 좋은 것들이 정말 이스라엘 백성들의 마음을 즐겁게 해주던가요? 결코 아닐 것입니다. 결국 이방신들이 주는 것을 따라가 보니 진정한 행복을 주시는 하나님을 알지 못하고 하나님이 주시는 기쁨과 즐거움을 잊은 채 또 기쁨을 찾아 가족 모두가 행음하고 간음하였다고 합니다. 사람들은 기쁨을 찾아 세상을 기웃거리지만 진정한 행복은 하나님께 있습니다. 십사 절에 보면 너희 딸들이 음행하고 너희 며느리가 간음하여도 여호와께서 벌하지 않으신다고 하십니다. 그런 이유는 남자들도 창기와 함께 나가 음부와 함께 희생을 드리기 때문이라고 하였습니다. 결국 깨닫지 못하는 백성은 망하게 됩니다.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부족하여 늘 어지럽게 사는 모습을 보게 되는데 진정한 행복은 여호와 하나님께 있습니다. 십오 절에 보면 호세아가 북이스라엘을 향하여 선포하고 있는데 이스라엘은 음행하여도 유다는 죄를 범하지 못하게 할 것이라고 하십니다. 남유다 왕국은 선한 왕들이 그나마 북이스라엘 왕국보다 많았습니다. 악한 왕들이 북이스라엘 왕조에 더 많았습니다. 길갈이나 벤아웬으로 가지 말라고 하십니다. 대개 북이스라엘 왕국은 남유다에 속한 예루살렘으로 예배하러 가는 것을 막기 위해 제단을 여러 곳에 쌓고 그곳에서 제사를 드리게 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연스레 여호와의 말씀대로 행하지 않고 자기 편한 대로 살고 죄와 어울려 사는 모습을 보시고 더 이상 올라가지 말라고 하십니다. 길갈은 여리고 가까이 있고 벤아웬은 베델이라는 이름의 뜻을 일부러 뒤집어 놓은 것인데 이는 여로보암 일 세가 제멋대로 세운 두 개의 왕립성소 가운데 하나가 베델에 있었기 때문으로 보고 있습니다. 이러한 내용은 열왕기상 십이 장 이십팔 절부터 삼십 절에 나옵니다.
십육 절에 보면 여호와의 경고에도 완강한 암소처럼 고집을 부리고 있습니다. 고집을 부리는 이스라엘 백성에게 더 이상 어린 양을 넓은 들에서 먹이는 것 같이 하지 않으신다고 하십니다. 넓은 들에서 먹이려면 세심하게 돌봐줘야 하기 때문입니다. 사랑에 빠진 암소라기보다는 고집스러운 완강한 암수에 비유하는데 바로 고발한 죄의 실제적인 결과를 보여줍니다. 십칠 절부터 십구 절에 보면 에브라임이 우상과 연합하였기 때문에 그냥 내버려 두라고 하십니다. 에브라임 지파는 북이스라엘을 대표합니다. 하나님께서 내리시는 최고의 징중계는 바로 내버려 두는 것입니다. 그들이 하나님을 떠나 음행하고 부끄러운 일을 하였습니다. 결국 그들이 드려지는 제물로 인해 부끄러움을 당하게 될 것입니다. 마음과 바람이 히브리어로는 같습니다. 에브라임은 북왕국을 대표하는 지파여서 호세아는 이를 북왕국 이스라엘을 가리키는 말로 쓰고 있습니다. 절마다 상세한 설명과 구절 해석, 핵심 내용과 중심 줄거리는 네이버 블로그에 올려져 있습니다. 내게 주시는 교훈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가나안 땅에 정착하면서 농사를 짓게 됩니다. 그러면서 이들이 자연스레 풍요를 가져다 주는 바알신을 섬기게 되며 여호와를 떠나게 됩니다. 여호와께 묻고 명령을 따라야 할 백성들은 풍요와 번영을 가져다 주는 이방신들을 위한 제사에 참여하는 모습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자신들을 애굽에서 구원해 주시고 광야에서 입히시고 먹이시는 하나님을 알고 있었을 텐데도 불구하고 그들은 이방신들에게 쪼아리고 음행으로 살아갑니다. 정말 무지했거나 아니면 안일한 삶을 살았습니다. 고집을 피우는 암소처럼 살지 말고 심판의 메시지를 듣고 순종하고 돌아오기를 간절히 기다리고 계십니다. 오늘 하루 나도 암소처럼 하나님께 고집을 피우지 않고 정말 나의 삶과 자녀, 직장을 부요케 하시고 풍요케 하시는 분이 하나님이심을 고백하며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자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